자연수 m과 n에 대해서 자, C라는 원을 자, 이동시켜서 C1을 만들고 또 이동시켜서 C2를 만든대. 그럼 얘를 가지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C1, 자, 중심만 이제 뽑아보면은 자, C1의 중심이 1 플러스 m, 1 그리고 반지름은 1 이렇게 나올 거고, 자, 마찬가지로 우리는 C2도 구해보면은 1 플러스 m, 1 플러스 n 그리고 반지름 길이는 r 동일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래놓고 이제 가조건부터 하나하나 살펴보면은 자, 가조건은 자, 이제 C1이라는 애는 직선 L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하는 건데, 이제 L이 이렇게 있으니까 아, 중심 직선거리가 반지름보다 작거나 같구나를 쓰면 되는 거고, 자, 나조건에서 C2는 직선 L과 만나지 않는다. 중심 직선거리가 반지름보다 크구나. 이제 이 식을 이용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겠지. 그럼 바로 가보면은 자, 점직선거리를 썼을 때 얘는 절대값 8의 1 플러스 m 마이너스 18, 자, 얘가 17. 자, 요게 반지름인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고, 자, 요거 정리해 보면은 마이너스 8m 마이너스 10, 얘가 이제 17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우리는 8m이라는 애가 27보다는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7보다는 크거나 같다 라고 알 수 있겠지. 근데 자연수 mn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 이걸 만족시키는 m 값은 1, 2, 3 일단 3개밖에 없다 라는 사실 먼저 꺼낼 수 있을 거고, 자, 그리고 나조건으로 이어가면은 나조건은 자, 절대값 8의 1 플러스 m, 여전히 또 점직선 거리를 구해보는 거지. 여기는 그리고 마이너스 15의 1 플러스 n 빼기 3, 얘가 이제 17 이렇게 될 거고, 얘는 반지름보다 커야 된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고, 자, 얘 정리해보면은 절대값 8m 빼기 15n 빼기 10, 자, 요게 17보다 커야 되니까 자, 우린 절대값 풀어보면은 8m 빼기 15n 얘가 이제 27보다 크거나 또는 8m 빼기 15n 얘가 마이너스 7보다 작으면 되겠지. 근데 우리 앞에서 보면은 이 8m이라는 애가 27보다는 더 작거나 같았다고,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걸 만족시키는 자연수가 존재하려면은 없지. 자연수는 없고 얘는 음의 정수여야만 만족할 텐데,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요식은 고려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겠고, 자, 넘어가서 이제 이쪽을 볼게. 자, 얘를 만족시키는데 식을 살짝 변형시켜 보면은 8m 플러스 7 얘가 이제 15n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이거 가지고 문제를 보는 거야. 여기서 m 값이 1, 2, 3을 우리는 알고 있으니까 m에다가 1을 넣어보면은 m에다 1일 때 그러면은 여기가 15가 되겠고, 이걸 만족시키는 n의 값은 지금 2 이상이면 되겠지. 자, 이 부등식을 계속 만족시키려면은 우리 애는 2 이상 이렇게 나올 거고, 그럼 m이 2일 때도 살펴보면은 얘는 이제 23이 될 텐데 이걸 만족시키는 n의 값 얘도 역시나 2 이상 될 거고, 자, m 값이 3일 때도 한번 보면은 얘는 31이 될 텐데 이걸 만족시키는 n의 값은 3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 그치? 그럼 이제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하려는 2n 빼기 m의 최소값, 그러면은 2n 빼기 m의 3이 아니라 m의 최소값을 보면은, 자, 이런 첫 번째 줄일 때는 대입해서 계산해보면 3 나오겠고, 자, 두 번째 계산해보면은 대입해봤을 때 2, 그리고 마지막 얘는 또다시 계산해보면 3. 그러니까 우리는 아, 최소값은 결국에는 2구나 해서 정답 2번 2로 픽하면 되겠지. 답.